자, 오른쪽으로 고개 돌려볼게요. 반대로 한번 돌려볼게요. 통증 있으신가요? 자, 정면 보시고 뒤로 한번 고개 젖혀볼게요. 숙여볼게요. 통증 있으신가요? 없으시고요. 자, 정면 보시고 오른쪽으로 갸우뚱 귀랑 어깨랑 가까워져 볼게요. 통증은요? 조금 있으시고 왼쪽으로 갸우뚱 해볼게요. 아우, 아파. 네, 알겠습니다. 뭐부터? 아, 고개 한번 돌려볼까? 오른쪽부터. 그렇지? 반대편. 그렇지. 정면 보고, 자, 고개 뒤로 한번 젖혀보고 앞으로도 한번 젖혀보고. 그렇지. 정면 보고 오른쪽 귀랑 어깨 가까워져 갸우뚱. 반대편도. 오케이. 정면.